다리는 푹 걸렸다. 막 이래갖고 막 뽑아내고 해서 또또또똑 떨어지는 갑오징어하고 문어하고 같이 하는 그런 이제 L 천평채비인데, 실제로 문어가 여기 걸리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요거 저고리 요걸 지금 없어서 못 살 정도로 다들 막 잘 팔려가 난리인데, 우리 이건 몇 년 전부터 쓰던 건데, 물론 갑오징어 문어 잡는 게 아닙니다.
잘 팔린다 하더라고요.
이거 사람 잡는 건데, 이거. 이건 그냥 이렇게 표현하는데, 지금부터 문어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문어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로 이제 나눠집니다.
우리 좀 그렇게 생겼네. 문어채비.
문어 선상 채비, 배를 타고 가면서 하는 채비, 그리고 워킹 낚시의 캐스팅을 통한 문어 낚시 채비, 두 개가 분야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서로 나눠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1편 문어 낚시 선상 채비부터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어 낚시 선상할 때 기본 장비 구성에 대해서도 먼저 알려드릴 건데, 보통 스피닝 릴이 아니라 이런 베이트 릴을 주로 쓰게 되어 있습니다. 베이트 릴을 쓰고,
이게 로우 파일형 베이트 릴이고, 이건 그냥 장구통 릴이죠. 이 베이트 릴을 쓴 이유가 그냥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게 강해요. 강제 집행하기 좋다는 이야기죠.
일단 문어 같은 경우는 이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 데다가, 그리고 다리도 많고 펄럭이고 손맛은 그닥 좋진 않지만 뭐 다리가 많기 때문에 돌을 붙잡아 온다든지 뭐 여기저기 그리고 저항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가볍게 쓰는 채비보다는 약간 묵직하게 집행할 수 있는 드래그력이 좋은 그런 베이트 릴이 필요합니다.
좋은, 그렇죠.
낚싯대 같은 경우는 주로 문어 전용대가 많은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낚시가 우리도 그렇지만 여러 낚시 장르를 다 하기 때문에 문어 한 가지만 하실 분들은 괜찮은 문어 전용대를 쓰시면 됩니다.
일단 베이트 릴. 네.
하지만 그게 아니고 문어도 하고 뭐 어초도 치고, 그리고 우리 이거 가지고 많이 하잖아요. 멀티 지깅대거든요.
멀티지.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는 지깅대입니다. 여기에 베이트를 붙여 쓰는데, 보통 이런 로우 프로파일형 이런 베이트 릴을 주로 이제 붙여서 쓸 때는 이거 이렇게 해서 이제 연결을 해서 내려가지고 살짝 들었다 놨다 하는 요런 채비, 요런 장비들이 이제 주로 이제 쓰게 됩니다.
이게 로우 파일형 이게 베이트 릴도 보통 더블 핸들이에요. 더블 핸들인데 이건 제가 이게 파워 핸들로 튜닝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파워 핸들이 하면 좋은 점이 조금 감는 거에 비해서 힘있게 좀 올릴 수 있고, 이 드랙 이거 뭐고 회전율도 좀 빨라집니다. 한 바퀴 감을 때. 그래서 이렇게 파워 핸들도 한번 써보심을 강추해드립니다.
그리고 장구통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로우 프로파일형보다는 이 장구통형이 파워 자체는 더 강합니다.
파워도 세죠. 드래그력도 엄청 셉니다, 이게.
이게 사실상 우리가 빅 게임을 쓰는 지깅 릴입니다. 지깅 릴. 우리가 근데 문어에 주로 이걸 이용을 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문어 전용은 아닙니다. 근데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는 릴이라든지 장비를 사두면 문어도 잡고 빅 게임도 하고 우럭도 잡고 여러 용도로 싼 거 여러 개 사는 것보다는 괜찮은 거, 멀티로 쓸 수 있는 거 쓰는 게 어떤 면에서는 더 싸게 먹힐 수도 있어요.
그렇죠. 비싼 거 한 개. 그렇네. 문어도 잡고 우럭도 잡고 그리고 지깅도 하고.
예. 그렇죠. 빅 게임 하게 되면 갑자기 액션을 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액션을 주게 되는 거고, 문어 할 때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콩콩 찍는 액션으로 하면은 때려서 잡는 거죠. 이걸로 하게 되면 웬만한 사이즈의 문어든 다 뽑아냅니다.
그렇죠.
돌을 잡든 뭐를 잡든 다 뽑아내게 돼 있어요.
그럼 라인은 어떤 거 써야 될까요?
보통 라인 같은 경우는 문어는 조금 이제 강하게 쓰는 편인데, 문어 같은 경우는 액션법에 특히 특별할 게 없어요. 바닥을 콩 찍어서 오다가 문어가 잡게 되면 이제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데, 라인이 뭐 085나 065 이런 거 쓰면 문어를 뭐 그걸 떠 있는 문어 같은 경우는 085, 065도 충분히 올릴 수 있는데, 바닥에 있는 것들을 뽑아낼 때는 이런 사이즈들이 뭐 이게 예를 들어 돌이다. 그러면 돌 붙잡고 있고 이렇거든요.
이 정도는 스피닝 릴로 뽑아낼 수 있겠네.
스피닝 릴도 살짝 떠 있는 사이즈들은 다 뽑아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게 뭐 돌을 붙잡고 있다든지 하면은 이 정도 사이즈는 제가 봐서 대략 한 7, 8kg급이 넘는 건데, <laughs> 요걸 잡고 당겨서 뭐가 걸린 느낌 나면 빡 들어서 안 나온다 하면 강제로 막 뽑아내야 됩니다.
요 사이즈 말고 이 사이즈, 이 사이즈.
다리 이런 데 걸려가 여기 이런 게 막 걸려 있거든요. 다리 이런 푹 걸렸다 하면 막 이래갖고 막 뽑아내가고 해서 또또또똑 떨어지는 느낌 납니다.
얘 막 이래 뭐 잡고 있어 또 이상한 거 있어. 뭐 잡고 이렇게 잡고 올라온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강한 릴이 필요하되고, 라인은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합사 3호, 합사 3호에 이 쇼크 리더를 저는 연결해서 쓰거든요. 합사 자체는 강하지만 합사의 이 매듭 부분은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쇼크를 꼭 쓰는 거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쇼크가 대충 한 50lb, 한 12호 정도 수준인데, 엄밀하게 하면 지깅 그대로 씁니다.
그냥 지깅용 그대로 쓰는 겁니다, 그냥.
50lb에서 한 80lb 그대로 쓰는데, 지깅 이대로 하면은 나중에 이게 라인도, 이 베이트 같은 경우는 가이드에 통과해서 캐스팅이 아니기 때문에 굵게 써도 상관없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쇼크 부위도 길게 주면 저는 한 이만큼 주거든요. 그렇게 줬을 때는 오래 씁니다. 한번 묶어 놓으면. 그래서 굵은 라인, 좋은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3호에 한 12호 정도, 이 합사 3호에 그리고 카본 12호 정도 그렇게 쓰면은 제가 봐서는 웬만한 건 강제 집행으로 다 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상 낚시의 채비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지금 문어는 사실 뭐 여러 자기만의 방법들이 다 많아요. 그리고 지역마다 쓰는 방식도 조금씩 다른데, 저희가 주로 가는 사량권이라든지 통영권, 남해 쪽 중에서도 이쪽 진해 쪽 이쪽은 미끌림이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남해 쪽이네요.
이 바닥 쪽에 돌이 있고 막 해도 좀 잔돌이 많고 미끌림이
석화가 나오지, 석화. 뽑아낼 수 있는 사이즈의 석화예요.
웬만하면 다 꺼내기 때문에 우리가 바닥 미끌림을 신경 쓰지 않고 채비를 보통 하게 됩니다.
네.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쓰게 되는데, 보시다시피 뽕돌보다 이 에기가 더 바늘이 더 밑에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바닥을 끌고 갈 때 이렇게 질질 끌고 가게 되거든요. 야도 물론 살짝은 떠 있죠. 살짝은 떠 있는데 보통 이렇게 질질질질 끌고 가게 되는데, 이렇게 하더라도 바닥에 미끌림이 거의 없어요. 바닥이 심하지 않습니다. 미끌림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쓰는데, 만약에 이 삼천포 이쪽에서 서쪽으로 가게 되면 미끌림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런 경우는 이 방식을 좀 바꿔야죠. 이 이제 물방울 뽕돌이 아니라 뽕돌 자체를 긴 걸 쓴다든지, 요런 식의 긴 뽕돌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에기 자체를 살짝 위에다가 단다든지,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 이미 다 돼 있는 걸 사긴 했는데 직접 만들어 쓰셔도 돼요.
긴 거 이런 거.
그게 더 이제 싸게 치니까. 그렇게 이제 채비를 쓰시면 밑걸림도 좀 줄이고 문어도 잡기 좀 편합니다.
요것도 다 돼 있는 채비네.
네. 지금 보시면 문어 채비는 크게 사서 쓰시는 게 더 편합니다. 다 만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문어 자체가 좀 강하게 써야 되겠네요.
사서 쓰자.
채비를 이거 다 하나하나 다 만들려면은 뭐 시간 많으신 분들 만들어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귀찮아서 그냥 다 만들어진 걸 사 쓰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요거는 쭉 이제 갑오징어하고 문어하고 같이 하는 그런 이제 L 천평 채비인데, 밑에다가 뽕돌을 걸게 되고 이런 식으로 뽕돌 하나 걸리죠. 뽕돌 하나 걸리고 여기다가 이제 에기를 다는 겁니다.
왕눈이죠, 왕눈이.
네, 왕눈이 에기죠.
<laughs> 눈이 크다고 해서 왕눈입니다. 왕눈.
이런 식으로 왕눈이는 하나 또는 두 개, 어쩔 때는 세 개, 뭐 여러 개 걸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달면 안 되겠나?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걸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쭉쭉쭉쭉쭉 가는데, 보통 이 왕눈이 에기는 살짝 뜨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갑오징어를 써도 되고 이 문어에 써도 되는데, 보통 이 문어 같은 경우는 저는 많이 이제 쓰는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살짝 이렇게 떠서 이제 가게 되면 문어가 이렇게 하다가 오면서 문어가 이제 다리가 이런 데 걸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잡고 끌어서 이렇게 올라오면 플럭플럭플럭 올라와서 배 위에서 딱 해서 딱 뽑아서 이제 넣고, 이런 식으로 쓰게 되는 거죠. 이런 채비가 하나 있고, 또 하나를 이제 보여드리자면, 똑같은 건 이겁니다.
이거 아닌겨? 햄 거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채비인데, 여기도 이제 밑에 뽕돌하고 에기를 달 수 있게, 그리고 여기 이제 야광 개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문어 같은 경우는 시각적인 효과가 큰 종류입니다. 얘를 보시다시피 눈이 되게 좋아요. 예, 이거 원래 눈이 노란색인데 이건 그냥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잘 보고 눈이 좋고, 그리고 색깔 구별까지 가능하거든요.
눈이 좋게 생겼네.
문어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어를 시각적으로 유혹하기 위해서는 화려하고 이 나풀거리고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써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밑에 에기 들어가고 뽕돌 들어가고 위에 이제 이런 나풀거리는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그리고 위에 문어 전용 에기도 들어가고, 그리고 요걸 보시다시피 물에 들어가면 얘가 반짝반짝합니다.
이거 들고 왔습니다, 형님.
요렇게 이제 요게 채비 한 세트인데, 실제로 문어가 여기 걸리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요거는 그냥 문어를 이 거리가 있는 곳을 이제 유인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부분이고, 실제로는 대부분 여기 밑에 걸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제 배가 이제 흘러가죠. 흘러가다 보면 이렇게 질질질질 끌다가 이제 문어가 있으면은 문어가 자기 영역에 들어오면 이걸 건드려서 잡거나 했을 때 잡아 뽑아내는 방식, 바로 이렇게 합니다. 채비는 보통 이렇게 되는데,
조금 응용해서 쓸 필요도 있죠.
네, 자기만의 채비를 다 쓰시면 돼요. 문어는 이 채비가 굉장히 막 모양에 따라서 아주 큰 조각 차이를 내진 않거든요. 이 상황에 따라서는 뭐 조금 차이가 있는데 하다못해 그냥 원줄에다가 원줄 하나 뽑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막 한 방에 다 묶어가지고 그대로 바로 내려서 지지지 끌어도 충분히 잘 잡습니다.
예, 예, 있습니다. 예.
이걸로만 잡았어도 어떤 상황에서는 보통 뭐 이런 채비들보다 조과가 더 좋은 경우도 많기 때문에 뭐가 더 좋다, 무조건 이걸 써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진 않아요.
한 대 다 묶어줘, 그냥 한 대 막.
한 방에 묶어서 막 해도 됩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사량권이라든지 이쪽 진해권이라든지 밑걸림이 적은 지역을 말씀드린 겁니다. 밑걸림이 심한 지역에서도 물론 저렇게 써도 되지만 밑걸림이 심한 지역이 되면 다 뜯겨가지고 이게 물론 비싸진 않지만 한 방에 다 뜯기면 한 채비 한 개당 뭐 적게 잡아도 한 5,000원씩 한 방에 날아가는 거니까 이 하루 종일 채비 뜯기다 보면 시간 다 날리고 웬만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밑걸림 극복 채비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밑걸림이 심한 쪽 삼천포 이쪽이라든지 여수권 이쪽에는 이런 채비를 쓰게 되면 아무래도 밑걸림이 좀 심합니다. 무조건 에기가 뽕돌보다는 위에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채비 세팅을 해줘야 돼요. 이걸 직접 만드시든지 아니면 이제 채비를 여기다가 뭘 하나 더 달아가지고 뽕돌을 더 내려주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것 정도는 누구나 이제 쉽게 만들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이제 채비 설명이 되는 거고, 그리고 쓰는 왕눈이도
왕눈이가 이제 좀 이제 물색에 따라 또 그리고 그 조건에 따라서 좀 다양하게 쓰실 필요가 있어요.
이것도 물론 한치만큼 그렇게 다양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주로 이제 왕눈이가 가보면 왕눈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제가 알기로는 요 색동 저고리 요걸 지금 없어서 못 살 정도로 다들 잘 팔려가 난리인데 우리가 몇 년 전부터 쓰던 건데 물론 갑오징어에도 이게 잘 먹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 팔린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실제로 가장 좋아하는 건 요겁니다. 제일 기본 평범한 거 주황색 등.
기본 평범한 거 색깔.
제가 봐서는 제 경험상 이게 사실 제일 잘 물어요.
저는 고추장 대가리
예, 사람마다 선호도가 다 다른데 문어뿐만 아니라 갑오징어도 왕눈이 애기가 이 종류의 수십 가지가 더 되거든요. 이거 뭐 취미로 모으는 사람이 있습니다.
300원, 300밖에 안 해.
내 옆에도 있는데 이 종류별로 막 모으고 하는데 저는 요거랑 그 기본적인 거 뭐 요런 거 한 서너 가지만 많이 가지고 있지 다양하게 쓰진 않아요.
선생님 이거 야황입니다. 야황. 축광, 축광.
이것도 있고 한데 별로 이게 축광이 뭐 효과가 훨씬 더 좋다 하는 장담은 제가 솔직히 못 드립니다.
졸라 비쌉니다 이거. 축광.
제가 해보니까 뭐 이런 고추장 같은 이 좀 빨간색 계열은 아무래도 확실히 효과가 좀 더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다른 것들은 뭐 크게 뭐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거 배때지에 그것도 들어가는 것 같다. 이거 케미 들어가는 거.
네, 케미형도 있죠.
예, 케미도 있습니다.
네.
이게 약간 조구사들이 엄청 다양하게 만들어서 이거 우리 낚시꾼들을 조금 낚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 왕. 네. 그러니까 이건 내가 봐서는 이게 문어 잡는 게 아닙니다. 이거 사람 잡는 겁니다. 이거.
사람 좀 이것도 저는 좀 그래요. 이거 이것도 조구사에서 만든 거죠.
네. 이것도 지금 보면은 이거 이름이 그 multi egging rigging이거든요. 이거 동그랗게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이제 봉돌 걸고
애기 걸고.
예, 뽕돌 걸고 뭐 양쪽에 에기 뭐 한 두 개 걸고 줄 묶고 사는 건데 그냥 똑같아요. 이렇게 가는 거는 아무래도 요건 밑걸림이 조금 덜 하겠죠. 에기 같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걸리는 거니까.
그것도 보니까 링도 약간 축광 느낌으로 어필을 주려고 만들었네, 그죠?
그런 용도로 쓰는데 링이 뭐 크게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건데, 아무래도 에기 같은 경우도 너무 한 방에 묶으면 여기 바늘이 서로 엉켜갖고 막 서로 개 꼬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살짝 벌어져 있으면 확실히 꼬임도 덜하고 이런 식으로 양쪽에 하나 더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가게 되고 이 줄 묶게 되는 방식인데, 이런 식으로 쓰는 것도 있고, 이렇게 파는 채비 중에서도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가격이 뭐 아주 부담스러울 만큼 비싸지도 않고, 그리고 문어가 이 채비가 뭐 엄청 많이 뜯기지도 않아요. 어제 우리 하면서 사실 한 번 터졌죠, 내가.
네.
한 번 정도 터져가지고 뭐 애기 뭐 한 두세 개 하고 채비 한 개, 비용 쪽으로 해가지고 뽕돌까지 해서 한 3, 4천 원 정도가 한 번에 날아갔는데, 물론 어제 한 번 처음 쓴 건 아니에요.
한번 터지고. 근데 한 번 더 터졌네.
전에 쓰던 건 뭐 재활용해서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여러 번 썼으니까 뭐 크게 뭐 마상을 입진 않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이제 이런 좀 뭐 너무 비싼 채비, 좋은 채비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봐서는.
마상. 네, 맞습니다.
그럼 채비는 요 정도 설명하면 웬만하면 다 뭐 된 것 같고요.
완벽하게, 예.
예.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채비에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습니다.
예.
채비는 그냥 적당히 아까 말씀드렸을 거 안 되면 그냥 한 방에 묶어갖고 그냥 내려도 됩니다.
예.
이 뭐 어디 막 굉장히 세밀하게 막 해가지고 이 뭐 어느 게 부력이 더 좋고 막 그거 했는 사람 치고 내가 많이 잡는 걸 별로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건 있다 아닙니까? 보통 이런 거 채비를 자작해서 만들었을 때 이렇게 나가면 밑걸림이 여기 생기면 야만 터줄 수 있게끔 야를 터주고 야들은 그냥 딸려 내려오는 거지.
이게 아무래도 좀 더 도래 강도라든지 여러 가지 생각해서 하면은 물론 야가 터지고 그러면 나중에 꺼내가지고 이거 한 개 더 묶고, 물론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도래를 조금
굉장히 세밀하고 낚시꾼이라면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그런 마인드이긴 한데, 제가 엄청 부적인 건 아니지만 상당히 귀찮아요.
한테
솔직히 이게 다 파는 거 이렇게 해봐야 이거 막 이게 1,000원, 2,000원도 안 하는 건데 그냥 그만 그냥 뭐 사프 새로 하나 단다 생각하고 그냥 해가지고 그냥 쓰면 됩니다. 하루에도 안 터져 이거.
만드는 재미가 있다 인겨.
그러니까 뭐 자기가 만드는 게 재밌고 즐거우면 그래 하면 됩니다. 사실 우리가 뭐 어부도 아니고 하루 종일 이거 갖고 낚시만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하루에 뭐 이거 한 10개씩 터주면은 손해가 커지고 할 것 같으면 몰라도 그게 아닌 이상은 그냥 웬만하면 사서 쓰면 돼요.
그러니까 그럼 봉돌도 만들고 애기도 만들지 고마.
<laughs>
<laughs>
그냥 이거 뭐 봉돌 납 사가지고 해가지고 예전에 진짜로 만들어 본 적도 있고, 그리고 뭐 웜 같은 거 틀에 넣고 녹여갖고 아니면 못 쓰는 웜 모아가지고 녹여서 하나로 만들고 했는데 그냥 뭐 하나의 재미죠 뭐 솔직히.
재미죠, 재미.
워킹 낚시를 해서 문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5 봉돌에 에기 2개, 여기서 한 개가 빠지게 되면 갑오징어 채비가 되는 거죠. 쓰면은 저스트 릴링 이렇게 겨드랑이 견착을 하든지. 야, 지금 두 마리 잡았다.
와, 역시 내가 쓸 때 좀 잡네.
또 마이크 부분 괜찮나? 고장난 거나. 사이즈는 거의 한 키로급 800급 정도?